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청양군의회 의장 최의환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기대와 희망으로 가득 찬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언제나 부지런하고 성실한 소처럼 청양군과 대한민국이 더 크게 도약하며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가득하시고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는 보람찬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지난해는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해 모두 힘든 시간을 보낸 한 해였지만 금년은 희망찬 각오와 실천들로 힘차게 역경을 헤쳐 나아갈 것입니다. 오늘보다 내일이 더 행복한 열린 의정을 실천하기 위해 국민과의 소통, 의회 본연의 기능과 역할, 책임의정 실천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. 청양군 의회는 오직 국민만을 생각하며 군의원 모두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밝아온 새해도 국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